네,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 세아메카닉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아메카닉스 사천육백칠십 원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약간의 상승을 좀 보여줬어요. 이 퍼센트가 채 못된 플러스 일 점 구칠에 마무리했는데, 자, 세아메카닉스가 굉장히 이차전지 관련해서 좀 하방으로 좀 많이 그려졌죠. 자, 그렇지만 세아메카닉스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같이 운영을 했을 때 어떻게 매매해야 될지, 자, 급등락을 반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이슈가 나올 게 있습니다. 뉴스가 나올 것들이 있는데 뉴스가 나오고 나서 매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는 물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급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재료에 대한 지속성이, 이 재료에 대한 지속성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시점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기회를 놓치고 나서 그때 살 걸, 자, 그때 매수할 걸, 그때 매도할 걸, 이렇게 후회하면은 아무 소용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거를 내 주머니에 수익을 챙겨야 되는 거예요. 매수하지 않은 종목은 우리가 수익 보는 것도 아니고 손해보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매수한 종목은 철저하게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됩니다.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도 이제는 피 파이브, 피 파이브 배터리와 함께 이에스에스, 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예, 주요 원재료인 이제 수산화 리튬 가격이 뭐 내려가기 때문에 완제품도 이제 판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수익성의 안정화 뭐 이런 것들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제품의 경쟁력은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예요. 그리고 전기차 이에스에스 중심으로 이제 성장세가 가기 때문에 피 파이브는 이제 각형 배터리로 이제 매출 비중을 오십 퍼센트로 이제 상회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에스에스 에너지 밀도 안정 저장 장치 신제품을 출시하고 있고, 이제 차세대 제품인 이제 전고체 배터리마저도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속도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화재 위험 가능성이 굉장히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세대 제품에 대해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사활을 걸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오는 시점, 자, 이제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엘지 엔솔에서도 중국 공장 엔씨엠 삼원계에서 엘에프피 저가형 모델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뭐 아직 그 이브이라 그래서 지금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에 대한 건 시간은 좀 필요하겠지만 엘지 엔솔에서는 어, 엘에프피 쪽으로 기울겠다는 거예요. 지금 컴플러스콜에서 지금 원통형 배터리 사육팔공 배터리 있죠. 그걸 오창 생산에 셋업을 할 것이고, 중국 남경에다가 삼원계 배터리 라인 리튬인 산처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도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죠. 이에스에스의 어, 준비도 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에는 엘에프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출력면 그리고 성능 개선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효율까지 높여가지고 엘에프피 배터리 쪽으로 저가형 배터리로 일단은 보급을, 보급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반값 전기차 등장에 테슬라도 홀렸다. 뭐 지금 중국에 있는 배터리가 부린 마법에 대해서 뭐 기사가 여러 가지나 나오겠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가성비라는 거죠. 자, 가성비를 따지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가성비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 전기 자동차를 보급하려고 하면은 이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거는 뭐 내외장재나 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가장 이 전기차에서 가장 비싼 부품 중에 하나는 자, 이 차 전지죠. 자, 이 차 전지기 때문에 이 가격을 내려야지만 자, 전체적인 전기차의 가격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가격을 내려야지만 보급률을 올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채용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엘에프피 배터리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거 아니면 원통형 배터리로 갈 수 있다는 건데 안정성과 가성비를 다 잡을 수 있는 거는 엘에프피 배터리다. 자, 그에 따른 집중되는 종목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에 따르면은 내일부터 해서 중국 첨단 기술 분야에서 미국 기업들이 투자에 대한 걸 제한한다는 겁니다. 자, 중국을 철저하게 견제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가 가장 그 중심에 설 건, 자, 그러면서 반도체법 그리고 중소한 통신장비법의 수출 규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나라 시장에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돼 있다는 겁니다. 자, 일본의 대표적인 전자기기 업체 이제 파나소닉이 디스플레이 사업을 이제 사업을 정리를 합니다. 자, 전기차의 배터리에 이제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집중을 한다는 거는 이 차 전지 시장이 먹을 게 많다. 자, 이 차 전지에 진심을 걸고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제일 빨리 실적과 모멘텀이 나올 거는 이 차 전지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죠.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급하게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올랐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오늘 많이 빠졌다고 해서 자, 여기에서 들어가야 된다? 아니죠. 입증이 되고 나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이 차 전지, 전기차의 성장과 함께 이 차 전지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끝이느냐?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 이제 사육팔공이라고 있죠. 예, 사육팔공이라고 있는데 이게 세아메카닉스가 엘지 엔솔, 자, 사육팔공 배터리를 세아메카닉스가 엘지 엔솔 테슬라에다가 차세대 배터리를 공급을 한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테슬라를 공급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핵심적으로 어디에 사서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이 매수와 매도 이제 전략들을 영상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지금 미국 지엠, 폭스바겐 그리고 현대, 기아, 르노, 볼보, 스텔란티스가 있죠. 대부분 메이저 완성차 업체에 이제 거래사를 두고 있는 거예요. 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공급하겠다. 한번 체크해 보면은, 자, 배터리를 보면 원통형 배터리도 있고, 자, 각형 배터리도 있습니다. 자, 각형 배터리도 있고 파우치도 있죠. 자, 파우치도 있는데 우리가 건전지처럼 편하게 사용하는 거를 이제 원통형 배터리예요. 우리가 건전지처럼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자, 이런 배터리인데 이게 가장 안정성이 좋습니다. 생산성과 안정성 이런 것들이 용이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문제는 이거를 이제 접합을 할 때, 자, 이런 공간이 생기죠. 자, 이런 공간이 생기고 이런 접합 부분들이 어, 좀 어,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에 대한 제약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엔 그렇다 하더라도 가격을 낮출 수 있다고 하면은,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효율이 높은 겁니다. 테슬라가 반값 전기차 조립공정 복잡하고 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뭐 활용도 이거 떨어지는 뭐 썬루프라든지 액세서리 뭐 이런 것들 비용을 줄이겠다고 합니다. 자, 이에 세아메카닉스 원통형 배터리, 가성비가 높은 배터리 효율적인 측면에서 테슬라의 원통형 배터리를 이 채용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핵심적인 건 어디에 사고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매수와 매도 대응 전략. 자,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이알에이 세부 적용 지침, 미국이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보급률 오 점 팔 퍼센트 미만입니다. 사실. 자, 오 점 팔 퍼센트, 육 퍼센트 미만이죠. 오 점 팔 퍼센트 미만인데 이거를 이천삼십 년까지 몇 퍼센트요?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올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육십칠 퍼센트로 상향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타고 있는 내연기관차가 돌아다닐 수 있을까요? 주유소가 없는데 돌아다니기도 힘들죠. 이제 사서 써야 됩니다. 그러면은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전기차로 바뀐다고 하면 주유소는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이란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요? 저기 외곽에 막 이런 데서는 정말 굴러만 다니는 픽업 트럭들이 즐비하다는 거예요. 그런 나라에서도 이 전기차 보급률을 육십칠 퍼센트까지 이천삼십이 년까지 만들겠다. 굉장한 지금 공격적인 야심찬 바이든 행정부의 조치죠. 자, 미국 자동차 타켓으로 이차전지 시장이 어마어마한 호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저점 대비해도 두 배 정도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 자, 퍼가 높다, 고평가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계신데, 무한 성장하는 기업인데 적정가라는 게 있나요? 성장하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비싸게 산다 하더라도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세아메카닉스 이차전지 그렇게 쉽게 어, 스윙 단타로 갈 종목은 아닙니다. 중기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데, 자, 각종 계약 수주라든지 이런 것들 줄줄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때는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고 고점에 상투만 잡게 됩니다. 자, 그럴 때는 매수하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테슬라에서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원통형 배터리를 채택한다고 했습니다. 사육팔공 배터리를 채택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품질적인 안정적인 측면에서 입증되어 있는 원통형 배터리 생산까지, 일단 전압 같은 경우도 십이 볼트에서 자, 십이 볼트에서 자, 사십팔 볼트로 자, 전압을 승합을 해라.
올려서 공급을 받겠다. 그만큼 출력, 파워를 올린다는 겁니다. 이걸 사이버 트럭에도 장착한다는 염두가 지금 공급 계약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자, 원통형 배터리 모든 재료들 세아메카닉스가 흡수하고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조정 받는다고 해서 너무 고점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세아메카닉스의 세아, 자, 세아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 카톡방 초대와 문자로 세아메카닉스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단가를 낮출 수 있는 타이밍들 잡아드리고, 자, 단기적으로 하루에 딱 한 종목씩 매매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하루에 한 종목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해주실 거는 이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무료로 해드린 이유는 이 유튜브 채널을 크게 크게 키우기 위한 목적이 제일 크기 때문에 십만 구독자, 백만 구독자 만들 때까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시장 지금 뭐 고점 아닐까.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백삼십만 원 뭐 인접했고, 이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시장 이제 무너지지 않을까, 조정을 받지 않을까 하는데 세아메카닉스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누가 이런 시장을 만들어 가는지, 세력들이 만들어 가는지, 개인들이 만들어 가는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세력들이 어떠한 의도로 누가 이런 시장에서 이득 볼 건지 잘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위대한 기업의 공포에 질려도 매도해버리고 나면은 나중에 손해본다. 언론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욕 바가지 먹을 기사들을 쓰고 있는데 악의성 언론들, 개간들 웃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 마음 약한 개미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도 물량들 쏟아질 때 어떻게 보면은 사실 그냥 아예 다시는 주식 안 해 하고 팔아버리고 마는데 절대 그럴 종목 아니라는 거. 매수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고, 저 김 부장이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 여러분들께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매매 따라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필수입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개인 투자분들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식하면서 힘든 게 뭐예요? 자, 매매에 대한 타이밍이죠. 어, 사실 내가 산 종목 누가 다 내 계좌를 지켜보는 것 같고, 뭐 내가 산 종목에서 손실을 보게 되면은 손절 절대 안 합니다. 자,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덮어두고 마는데, 자, 나중에 정말 삼분의 일 토막, 반 토막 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주식은 결국에는 철저하게 숫자 게임입니다. 자, 나는 정말 본전만 오면 팔게, 본전만 오면은 팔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본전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안 팔죠. 자, 내가 지금까지 손해본 게 얼만데, 자, 십 퍼센트, 그래도 이십 퍼센트, 자, 수익은 그 정도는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단기 차익 매물 나오면은 급락을 합니다. 그때 또 못 팔죠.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자, 나중에 정말 깡통 찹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장중에 드려도 직장인분들이나 자, 사업하시는 분들, 이거 매매 따라하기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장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딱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이이오 이구삼육 번호로 자, 숫자 일 번 하나 보내주신 분들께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하루에 딱 한 종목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계좌 사이즈 크게 크게 불려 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저가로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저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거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뭐 장황하게 차트라든지 재무제표, 뭐 시장상황 이런 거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러다 보면은 기업 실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흡하면은 보고서 레포트들이 부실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종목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어봤냐? 인간의 감성을 초월한 거예요. 자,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수익 보면은 이십 퍼센트 수익 보고 싶고, 자, 이십 퍼센트 수익 보면은 자, 삼십 퍼센트 그 이상 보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이걸 중간에 끊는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개인 투자분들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 뭔가요? 자, 삼성전자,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정말 많이 하죠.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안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뭐 경제티비니 뭐 이렇게 나와갖고 좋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자, 이렇게 반토막 나버리면 정말 답답하죠. 그래서 제가 삼전 뭐 네이버, 카카오 뭐 안 좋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어떤 종목이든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매매 타이밍들이 정말 중요한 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봐요. 그 이유는 누구는 사지 말아야 될 자리에 그 가격에 들어갔다는 거고, 누구는 미리 사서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기업 가치, 뭐 실적 이런 거 중요합니다. 성장성도 중요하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일은 뭔가요? 자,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데 어, 뭐 기업 실사, 뭐 보고서 이런 거 뭐 정말 알아듣지도 못하는 뭐 전문 용어 써가면은 열 장 이상도 쓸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김 부장은 여러분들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요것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재료, 그 재료의 지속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지속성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이 대응 전략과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 유튜브 채널 크게 크게 키우기 위해서 십만 구독자, 이십만 구독자 만들고 백만 구독자 만들면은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투자분들의 심리가 자, 이렇게 바닥권을 다지고 있다가 큰 상승 한번 나오면은 어, 이 종목 괜찮겠다 하고 해가지고 관심을 갖게 되고 한 번 더 올라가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을 잡거든요. 이런 뉴스라든지 호재들 이런 거 터지면은 그때는 아, 지금이야 늦지 않았어 하고 매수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서 또 가고 또 가면 좋겠지만 여기서 빠져버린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안정적으로 매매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저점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 저점 매수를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예요. 자, 요것만 딱 아시면 돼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매도짜리예요. 매도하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고 또 저점에 들어왔을 때 그때 매수 타이밍 다시 들어갈 겁니다. 내 주머니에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연구원들이 기업 탐방 다니고 아이알 들어가서 출시 예정 제품들, 뭐 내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이런 거, 그리고 증자, 자, 공시까지 다 확인하는데 이걸 매일같이 한다는 건 개인 투자자분들 혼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적인 여유도 없으신 거고요. 세력들이 우리 순진한 개인 투자자분들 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합니다. 귀신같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큰 금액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십만 원이건 이십만 원이건 상관없습니다. 자, 백만 원이건 소액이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께 크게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복리로 불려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께 정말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 저 김 부장이 매도 사인 드리면은, 자, 매도 사인 드리면 매도 그냥 주문 금액에 걸어 두십시오. 하루 종일 핸드폰 보시고 컴퓨터 보실 수 없기 때문에 매도 주문 걸어 두시라는 거예요. 자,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저 김 부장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론에 이슈화돼 갖고 크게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거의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통신 보고 매매하시는데, 김 부장은 찌라시라든지 자, 카더라 이런 텔레그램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다. A급 상장사 라인을 통해서 이 사실 확인을 다 한, 팩트 체크를 다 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를 카톡방과 예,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카톡방 초대가 가능하거든요. 자, 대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이렇게 하이드로리튬 천백구십칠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금양도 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받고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실제 매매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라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허무맹랑하게 찌라시 카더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체결이라든지 개발, 뭐 엠앤에이, 뭐 사실 체크, 팩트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정적인 매매할 수 있도록 크게 크게 계좌 사이즈 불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정규 시장이 아홉 시잖아요. 아홉 시에 알려드리면 직장인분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업무를 시작하는데 이때는 사실 매수라든지 매도 걸어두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전 여덟 시경에 여러분들께 문자하고 카톡으로 알려드릴 거고, 실제 매매했던 종목들, 어, 유튜브 보시면은 이지라고 네, 삼십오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한 종목으로 네, 안정적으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를 꾸준하게 복리로 불려가는 게 중요한 거고, 이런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는 이런 안정적인 어깨에 팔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은 그대로 매도하시고, 나중에 저점 매수 분명히 기회 있으니까 매도 안 하고 이 종목 너무 좋다 생각해갖고 보유하고 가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셔도 됩니다. 자, 나중에 매도 안 하시고 괜히 물려가지고 나중에 욕하실 분 같은 경우에는 어, 문자 안 주셔도 돼요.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만 생각할 겁니다. 저 김 부장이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 여러분들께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 김 부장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정말 선물이에요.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셔야 되고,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하루에 엄선해서 확실하게 급등 나오는 종목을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거고, 구독과 좋아요를 인증을 해주시고요. 자, 이걸 누르시고 문자로 숫자 일 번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이오오 이구삼육 번호로 자, 숫자 일 번 하나 남겨주신 분들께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임지고 끝까지 수익 매도할 때까지 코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 보다도 어떤 방식으로 투자하냐가 돈 벌 수 있는 예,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부장이었습니다.